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 국군이 육십만 대군이라 했는데 며칠 전에 까보니까 사십오만이 됐어요. 십오만 명이 지금 없는데, 그렇다면 북한은 얼마가? 북한이 한 백삼십만쯤 된다 그래요. 세 배쯤 되는데 적어도 대한민국 국군의 수는 오십만 명을 넘어서야지 떨어져서는 안 된다고 하는데, 만약에 전쟁이 터지면 오늘 이 안보 시민단체 이 관계자들부터 바로 징집을 해서 전쟁판에 보내야 되겠습니다. 자, 제가 긴급뉴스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광훈 티비 긴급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윤석열 특검이 북한에 드론을 보냈다고 드론 사령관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외환죄로 엮어서 지금 감옥에 보내고 지금 작당질을 하고 있는데, 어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이 뉴스를 보십시오. 한국이 공사 중인 북한군에다 경고 사격을 했습니다. 북한이 의도적 도발이라고 직접 얘기한 겁니다. 자, 드론은 북한에서 드론을 날리고 고무풍선을 날리고 뭐 난리 법석을 떠니까 경고 차원에서 드론을 날린 거를 지금 전쟁을 유발하기 위해서 외환죄를 저질렀다. 이게 지금 이재명 정권과 흔히 말하는 특검의 주장입니다. 자, 그래도 북한은 거기에 대해서 가더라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것과 관련해서는 북한이 의도적 도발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외환죄 아닙니까? 이게 바로!
맞아요!
그러면 당장 이재명 특검이 가동돼야 되겠죠?
맞아요! 그렇게 돼 있죠.
자, 좀 올려봐요. 그 내용을 내가 잠시만 좀 볼 텐데 내용 좀 더 올려봐, 더 올려봐요. 더 올리고, 더 올리고. 자, 내가 잠깐 내려봐요, 내려봐요. 북한이 이렇게 했어요. 만약 공사를 구속하거나 방해하는 행위가 지속되는 경우 의도적인 군사적 도발로 간주해서 상응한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아니, 이거야말로 북한으로부터 전쟁을 유발하는 행위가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게? 이것만 아니에요. 다음 기사. 이거 우리 구주와 변호사가 지금 추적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태안에서 북한산 담배갑과 탄약통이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걸 조사했던 경찰이 대공 혐의가 없다고 결론을 냈습니다. 이거 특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렇게 문제가 있는 거는 전신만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접어버리고 북한의 행위에 대해서 적법하게 대응한 것을 외환죄로 엮으려고 하는 이 꼬라지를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맞아요.